크림에서만 얼마 팔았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팔천만 원 가까이 판매를 다 했더라고요. 크림은 저희가 이제 물건을 판매를 체결이 되면 크림 창고에 보냅니다. 정가품에 대한 검수가 진행이 되고 그거가 검수가 통과가 되면 그 다음날 저희한테 정산이 돼요. 네, 이게
오. 그럼 이렇게 진짜 사업자 두 개로 삼십만 개 대량 등록을 하다 보니까 지금 매출이 막 일억이 넘고 그렇게 해서 파시다가 명품 사입을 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됐어요?
네, 맞습니다. 아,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laughs> 부분인 것 같은데, 발란에서 제가 작년 하반기에만 정말 매출이 많이 뛰다 보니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부담이 됐던 게 명품 플랫폼들의 수수료가 일반 오픈마켓의 최대치를 거의 받아요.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십삼 퍼센트 정도가 이제 거의 평균치라고 보시면 돼서 일억만 판매를 해도 수수료만 일단 기본 천삼백만 원을 깔고 갑니다.
삼 퍼센트.
그거에다가 광고비도 당연히 들어가고, 상품 판매하려면 광고비도 들어가고, 프로모션 비라고 해서 따로 기획전 같은 것도 참여를 하게 되면 그런 비용들도 전부 다 쿠폰 비용 이런 것들도 많이 빠져나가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나갔을 때가 이억 가까이 매출이 나왔었을 때 거의 발란에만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이 넘는 금액이 전부 다 나, 이제 나갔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정말 <laughs> 우스갯소리로 발란 엠디분이랑 통화할 때도 제가 발란 직원 여섯 명 정도의 월급을 드리고 있는 거 아니냐.
네.
<laughs> 네, 그렇게 할 정도로 정말 많은 비용이 이제 나갔었기 때문에 그런 이 비용들을 내가 조금만 다른 데서 더 잘 굴리면 더 큰 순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때 하반기 이제 한 시월 달 정도부터 갖게 되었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resell 플랫폼에서 똑같이 명품을 판매를 다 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 음. 어. 네.
그래서 그때 시월 달부터 이제 resell 플랫폼을 공부를 했고, 어, 정확히 제가 시작을 사입을 했던 건 십이월 달부터 사입을 조금씩 했어요.
음.
네, 십이월 달부터 사입을 진행을 했고 일월 달부터 판매를 딱 해서 일월에 이제 크림 플랫폼에 바로 딱 해보니까 천만 원 넘게 그냥 바로 팔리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아, 이거 되는 시장이다.
어.
되는 시장이다. 내가 이제 구매 대행으로 했던 나의 자본을 사입으로 투자를 해보자 라고 해서 점차 이제 이월, 삼월이 되면서 어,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제 사입 비용을 계속 늘렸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일월부터 제가 어제 시점까지 딱 크림에서만 얼마 팔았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팔천만 원 가까이 판매를 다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마음 먹으면 더 팔 수도 있는데, 네, 그 아무래도 자본이 계속 그 구매 대행에도 묶여 있고, 네, 지금 사입해놓은 이제 물건에도 묶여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늘려나가려고 계속 하고 있어요.
네. 음. 예. 어쨌든 발란에서 트렌비 뭐 이런 데서 신나게 팔다가 '아, 이 수수료 너무 세다.' 그러면 그냥 resell 플랫폼 뭐 크림에서 내가 사입을 해서 팔아야겠다.
네, 맞습니다. 가장 컸던 이유가 크림이나 resell 플랫폼 같은 경우는 지금 수수료가 원래 제가 드-, 이제 시작했을 때는 오 점 오 퍼센트였고, 네, 지금은 올랐지만 그래도 육 점 육 퍼센트예요.
오 점 오 퍼센트. 네. 아.
네, 그래서, 어, 기존에 제가 플랫폼에서 내던, 기본 오픈마켓에서 내던 비용보다 절반에 가까운 수수료이기 때문에, 네, 요것만으로 해도 일 년을 제가 일억씩 판다고 했을 때도 거의 몇 천만 원의 비용이 세이브가 되더라고요.
어, 그렇네. 어.
네.
그러니까 여기 크림이 좀 인기군요, 요즘에.
요새 굉장히 이슈가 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은 사입은 어디서 해요?
사입은 제가 아무래도 이 년 동안 명품을 취급을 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저만의 이제 소싱처들이 당연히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그 해외에서 구매 대행했을 때 산 플랫폼들.
그렇죠.
아, 편집샵들.
제가 네, 해외 편집샵들을 워낙에 잘 알고 있었고 정말 많은 편집샵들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해외 편집샵이 제가 알기로 삼백 개도 넘어갈 거예요. 몇백 개가 정말 될 거예요. 네, 근데 그 많은 편집샵 중에 다 사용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내가 정말 딱 집중할 곳 두세 곳 혹은 한두 곳만 딱 집중해서 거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보통 이런 편집샵들은 다 등급 제도로 운영이 됩니다.
네. 음. 네. 아, 등급제도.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 구매를 했을 때, 어, 할인을 더 해준다든지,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면 개인 personal shopper가 다 붙어 있어요.
음.
편집샵만. 제가 워낙 바잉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일 대일로 저를 전담을 해줍니다.
네. 아, 일 대일 전담 마크?
네, 정말 유명한 편집샵인데도 저를 일 대일로 케어를 다 해주고요.
네.
카톡을 매일 합니다.
아니, 그 외국 사람일 거 아니에요?
네, 카톡과 이제 네, 외국분이라서 영어로 대화하는 쇼퍼분도 있고, 네, 어, 실제로 한 편집샵은 한국분이 직원으로 계신 데도 있어요. 네, 왜냐면 요새 정말 제가 시작했을 때랑 지금이랑 정말 많이 달라진 게 한국 시장이 최근 들어서 정말 많이 성장했어요.
어.
네, 작년에도 아마 전 세계에서 일 인 명품 소비액이 일 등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야.
네, 그만큼 네, 작년까지는 그랬고 올해는 조금 줄었습니다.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네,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한국이, 한국 시장이 정말 많이 성장을 하면서 편집샵들이 한국어를 지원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그리고 한국어로 직배송을 해주는 사이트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어.
네, 그래서 예전에는 배대지를 꼭 이용해야 됐다면 지금은 직배송으로도 할 수 있는 사이트들도 정말 많아졌고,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일 대일로 정말 케어를 받다 보니까 아, 선물도 받아요.
네.
저는 생일날 생일 선물도 보내주고요.
아, 생일 선물요?
네, 네, 생일 선물도 네, 브랜드를 받습니다.
생일 선물 명품 보내주나요? 와.
생일 선물도 받고, 그리고 작년에만 제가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선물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정말 다양하게 행복하게 재밌게 정말 저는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신제품이 나와도 네, 저한테 먼저 알려줘요.
아, 신제품. 아.
네, 그래서 제가 먼저 선점을 할 수 있도록. 자, 요런 부분들이 네, 이 시장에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좋은 게 네, 요런 부분들이 정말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재밌네, 이거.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리를 해드리면 정말 많은 편집샵이 있는데 각 편집샵별로 무조건 등급제를 운영하는 곳들이 있으니 네, 그런 데를 한번 더 열심히 참고를 해보셔라.
이 편집샵 내용 전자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근데 요 내용들은 제가 넣어드릴게요. 네.
편집샵, 편집샵 공개.
공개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아시겠지만 편집샵에 공개되면 <laughs> 그 많은 분들이 같이 사용하게 되면 또 그분들도 어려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정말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편집샵이 있기 때문에
그 다양한 편집샵이 그럼 알려주면 되잖아요. 다양한, 네.
다양하게 네, 어느 정도의 정보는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 정도가 들어가 있어야지 전자책의 의미가 있죠. 예, 다양한 편집샵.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알고 있는 편집샵들 정리해가지고, 어, 같이 좀 몇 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케이.
네.
초기 자본은 어느 정도 있어야 시작하나요?
안 그래도 조금 민감한 부분이긴 한, 한데 사실 뭐 십만 원으로 시작은 할 수 있어요.
네. 음.
네. 왜냐면 제품 하나 사서 그걸로 이십 퍼센트 마진 붙여서 팔고 또 그 십이만 원으로 이제 십이만 원짜리 제품을 사서 또 판매하고 이런 식으로 늘려나갈 수는 있는데, 당연히 이거는 이제 내가 얼마를 벌겠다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네, 제 생각으로는 그래도 월급 정도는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그래도 최소 오백만 원은 저는 갖고 있어야 삼백은 벌 수 있다.
네. 한 달에 삼백 벌겠다. 삼백 벌겠다 나는. 음.
근데 첫 달에는 또 힘들 것 같아요.
그럼, 그럼 첫 달부터 얼마 있어야 돼요?
네, 첫 달에는 힘들고 삼백만 원을 벌려면 그래도 천만 원 정도, 오백에서 천 사이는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백에서 천 사이 신용카드 가능합니까?
신용카드가 가능한 부분이 뭐냐면 크림이라는 이 resell 플랫폼은 정산이 정말 빨라요.
어?
네.
얼마나 빨라요?
정산이 어, 일반적인 저희 오픈마켓 같은 경우엔 뭐 빨라야 정말 구매 확정일로부터 다음날, 네, 그렇게 이제 받는 경우가 제일 빠른 건데, 크림은 저희가 이제 물건을 판매를 체결이 되면 또 이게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일반 판매로 판매하는 방식이 있고 보관 판매로 판매하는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말씀드려보면 일반 판매 같은 경우는 먼저 저희가 상품을 등록해놓고 판매가 되면 크림 창고에 보냅니다.
네.
그럼 크림 창고에서 검수가 진행이 되는데 정가품에 대한 검수가 진행이 되고 그거가 검수가 통과가 되면 그 다음날 저희한테 정산이 돼요. 네, 이게 크림에서 얼마나 빨리 일처리를 해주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는데, 네, 저희가 체결되고 물건 보내면 사실, 어, 빠르면 다음 날에도 도착을 하거든요.
오! 오, 진짜 빠르다.
그러면 그 다음 날 정산이 만약에 검수가 진행이 되면 정말 삼 일 내에도 정산을 받을 수 있고 보통은 일주일 내에 정산이 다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와. 와.
그리고 보관 판매 같은 경우는 판매가 되기 전에 저희가 미리 보내놓고 이제 판매를 창고에 보관되어 있는 사-, 이제 상태로 검수가 된 상태로 판매를 진행하는 건데, 그거는 판매 체결된 다음 날 입금됩니다.
와. 네.
네, 그러니까 정산이 빠르니까 신용카드의 한도만 잘 만들어 놓으셔도 굴릴 수 있다라고 충분히 생각을 해요.
어.
네,
진짜 가능하겠네. 그 정도면 가능하겠네.
네, 가능합니다.
다른 분도. 근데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의 경우 요즘 크림 경쟁이 너무 치열해져서 매장보다 크림이 더 싼 경우도 많아요. 요즘 크림 셀러들은 대량으로 할인받고 사다가 경쟁 붙어서 팔다 보니 요즘엔 크림이 제일 싼 것 같아요.
그런 말도 사실 있어요.
음.
크림이 제일 싸다. 근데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저는 해외에서 사오잖아요. 네, 일반적인 국내에서 이렇게 경쟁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런 제품들이 이제 천 원씩 계속 할인해서 천 원 내리고 천 원 내리고 해가지고 경쟁이 붙게 되면 정말 얼마 안 남는 제품도 정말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어어어, 예. 네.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말씀드린 대로 해외에서 처음부터 이 년 전부터 해외 거래를 많이 했었고 그 편집샵에서 제 등급을 많이 올려 나가다 보니 지금은 남들과 경쟁하는 제품이 아닌 저만의 제품으로 편하게 저는 소싱해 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와. 네. 아 그러면 초보들은 어떻게 해야 돼?
네. 초보들은
지금 밀릴 거 아니에요, 지금 대표님한테.
근데 제가 사용하는 그 편집샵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편집샵이 있고 국내에도 뭐 이제는 많이 알려졌는데 오케이몰이라는 또 사이트도 있죠.
예. 네.
네, 오케이몰이라는 사이트도 제가 사실 처음에 삼 년 전에 브랜드 유통을 시작했던 사이트가 거기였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지금도 거기도 아직도 등급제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음.
지금은 조금 어느 정도 보편화가 돼서 많이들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저처럼 해외 사이트 위주로 한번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거나 네, 하시면 남들이 경쟁하는 제품이 아닌 나만의 제품을 좀 찾아가실 수가 있어요.
어 해외 사이트 위주로. 네.
사실 브랜드는 정말 많거든요.
어.
네, 지금 무신사에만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의 개수도 육천 개가 사실 넘어가는 정도로 브랜드는 저희가 팔 거는 정말 많기 때문에 남들이 너무 몰리는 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조금 더 시야를 넓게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마진이 지금 적어도 많이 팔면 나중에 마진이 쌓이는 구조네요, 등급이 높아지니까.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초반에는 제가 사실 처음에 오케이몰을 운영을 했을 때도 제 딱 전략은 그거였어요. 내가 한 달 안에 일 등급만 되자.
음.
대신에 내 마진은 빵 프로 가져가자. 네.
어어어 그렇게.
그래서 그때부터가 내 마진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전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그 당시에 과장님 수업 듣기 전에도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매출을 제가 들고 수업을 들으러 갈 수 있었던 거고, 초반에는 그런 마인드로 조금 시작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 등급이 낮아졌을 때랑 해외 사이트 등급이 지금 최고 등급일 거 아니에요.
네.
몇 프로 정도 마진이 차이 나요?
일반적으로 많이 할인해주는 사이트들은 십오 퍼센트도 이상으로도 네, 해주기도 하고요.
아 등급 차이가 나면 십오 프로?
근데 또 지금 제가 등급만 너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사실 등급을 제외하고도 편집샵마다 할인 행사가 있어요. 네, 세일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세일 기간을 잘 캐치하셔가지고 그때 조금 구매를 해두시면 네, 충분히 뭐 등급과 상관없이 등급 이상으로 세일해주는 곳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런 세일 정보만, 모든 건 정보 싸움이에요.
음. 음. 네. 아. 어. 오케이.
네, 그래서 그것만 잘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케이. 크림 순이익은 어느 어느 정도 되나요? 미리 사입해야 하는데 매입할 때 얼마나 잡고 하시나요?
매입에 딱 내가 얼마라고 생각 아직은 안 하고요. 그냥 살 게 보이면 전 무조건 삽니다.
어.
네, 근데 이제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크림은 조금 높아요. 네, 말씀드린 대로 뭐 제가 어느 정도의 이제 할인을 많이 받아서 구매를 해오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네, 마진을, 네, 마진을 이제 나오고 있고요.
아. 아. 수수료도 싸고 여기는. 어. 아니 사입이면 이 반품 구백만 원짜리 가방 반품하면 어쩔 거예요, 이거.
이게 사입에 가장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아무래도 '못 팔면 어떡하냐.
<laughs> 네. 네.
네 반품 받으면 어떡하냐.'
네. 네.
이거에 대한 이제 문제가 굉장히 많은데 해외 편집샵마다 쪼끔 다르긴 한데 국내는 또 국내 나름이고 국내는 보통 이제 반품 기한이 일 주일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어 제가 주로 이용하는 이제 해외 편집샵 같은 경우에는 반품을 보통 이 주 이상 받아주는 곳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이 주 이상이면 이 주 이상 한 달?
네. 이 주에서 한 달까지도 있습니다.
한 달?
네. 한 달까지 삼십 일까지도 있어요 보통.
삼십 일.
네. 그러니까 반품의 기한이 쪼끔은 국내보다 넉넉한 편입니다.
어. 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제품을 못 팔겠어.' 그러면 빨리 일 주일 쪼끔 지나면 네 바로 반품을 하시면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게 되시면 크게 부담 없이도 네 하실 수가 있어요.
야. 해외가 좋네요, 확실히. 역시 해외 해야 되는구나. 좋습니다. 아, 그 그러면은 링크 지금 링크 어디, 어디 링크 어디 천 명 넘었잖아요, 지금 링크.
아. 네. 링크에 신청해 주시면 어 순차적으로 사월 초부터 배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네.
어, 편집자 정보 있고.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직장인 생초보 이제 부업으로 해외 구매 대행 시작하려 합니다. 가족 명의로 사업자 등록해서 시작하려고 하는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이 <laughs> 예, 가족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해서 하는 걸 봐왔지만 지금까지 문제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음.
예, 이게 되게 웃긴 게 가족이 했다고 해서 가족이잖아요. 내가 도와준 건데 같이 했는데?
맞습니다.
이러면 또 할 말이 없어요.
음.
예. 그 내가 도와준 건데? 이러면은 오케이. 이제 진짜 경기가 안 좋아질수록 살아남는 거는 브랜드고 진짜 완전 저렴이들, 중국 구매 대행도 그래서 저렴이들 막 파는 게 좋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다 알아는 둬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얼마 전에 서 과장님하고도 제가 얘기를 했었지만 이 이커머스 시장에는 정말 계속 새로운 것이 나오고 네 뭔가 막힌다 싶으면은 또 그거를 뚫어낼 방법은 항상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발만 처음만 잘 들이더라도 쪼끔만 꾸준히만 정말 잘할 수만 있다면은 다 무언가 계속 헤쳐나갈 방법은 무조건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개발사가 좀 이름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인맥 통해서 한번 예, 거기 뚫어가지고 거기서 한번 또 대량으로 팔아볼 수 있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음.
아, 마지막으로 일본 바잉 하실 생각 없나요?
<laughs> 일본 바잉 저도 항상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어 안 그래도 그래서 올해는 여행으로 일단 먼저 한번 가서 네 무조건 내가 얼마를 사 오겠다가 아니라 네 여행 가서도 사실 많이들 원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네. 아, 여행으로? 네.
여행 가서도 뭐 그 비용 쪼끔 뺄 수 있냐. 네.
네네네.
근데 그 정도는 저도 한번 해 볼 생각입니다.
네.
왜냐하면 저도 뭘 사야 되는지는 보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게 보여야 돼.
네. 맞습니다. 일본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너무나 감사드리고, 네, 마지막으로 이커머스는 하고 살자, 예, 채널 주인장으로서 아직 이커머스를 시작 못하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laughs> 사실 저도 이제 삼 년 동안 온라인 셀러로 활동을 해 왔고 과장님 덕분에 오백 분이 넘는 제 수강생도 배출을 했었고, 네, 이커머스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 뵀었는데, 이 시장에 들어와서 큰 돈을 버시는 분들은 뭐 많이 없으실지는 있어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계세요.
음.
네.
음.
왜냐면 이 시장에 새로운 눈이 뜨였다고나 할까? 그래서 과장님 책에도 써져 있지만 누구나 정말 하나쯤은 꼭 팔아봐라.
음.
네.
음.
그래서 저도 그런 취지로 이커머스는 하고 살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사업 종류뿐이 아닌 그냥 정말 무언가라도 이커머스를 통해서, 온라인 커머스를 통해서 전자상거래를 꼭 해보셔라라는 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중에서도 또 성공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제가 좀 말씀드려보면, 네, 어, 성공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꾸준함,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꾸준함.
어어어어. 네. 음.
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꾸준함이 있고, 두 번째로는 그냥 실행력, 꾸준함과 실행력.
음.
성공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다 이 두 가지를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이 많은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도 꼭 이 두 가지는 잘 챙기셔가지고 이 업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딱 살아온 삶인 거예요. 중국 대량 등록해서 되는 거 알았어. 그럼 이제 뭐 반란 머스트 무제한이야?
음.
오케이, 삼십만 개 때려 넣어.
맞습니다.
매출이 막 일억이 나. 그러면 이제 주문 나오는 거 보고 어 이런 게 팔리는구나 공부를 해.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으면 좋겠네 하고 이제 사입을 해. 이게 중국 대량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중국 대량으로 팔아. 뭐가 팔리는지 알아.
<laughs>
그리고 그거를 사입을 해. 판매도 이렇게 해서 팔아.
음.
이거 뭐가 달라요?
맞아요.
네. 오늘 몇 년, 이거 얼마 만에 나온 거죠 이거? 이거 계속 나온다고 해놓고서는 저한테 메일 보낸 때가 되게 오래됐는데 오늘 드디어 소원 성취하셨나요?
<laughs> 와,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원래 제 과장님 유튜브 보던 시절에 목표가 정말 라이브 나오는 거였는데 이 년 반 만에 이뤄서 너무 행복하고 오늘 허심탄회하게 다 얘기 드렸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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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찍었으니까.
맞습니다.
뭐 일억 넘게 팔고 계시고 지금.
<laughs>
네. 아, 너무나 잘 되셔서 보기 좋고 앞으로도 여기 계속하고 이러다가 진짜 브랜드 일 차 벤더 돼가지고 사람들한테 공급해주고, 예, 그렇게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거기다 반품 나오면은 저를 잊지 말아주시고요.
<laughs> 네.
<laughs> 네, 오늘도 라이브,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알겠습니다.
네, 전자책은 사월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